네, 부정선거와의 싸움에서 큰 역할을 해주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아, 이 사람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박주현 변호사 연결해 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박사님.
예, 박주현 변호사 역할이 지금 굉장히 중요한 때인데, 자, 결론적으로 윤 대통령이 이번 그 계엄을 부정선거 때문에 했는데 결국 헌재 싸움에서 이길까요?
<laughs> 예.
어떻게 어려울까요?
아, 당연히 이깁니다.
아, 이긴다. 당연히 이긴다.
네, 당연히 이기고, 이제, 지금은 사람들이 조금 처음에 계엄을 반대했던 사람도 있었을 거고, 반신반의한 사람들도 있었을 텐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계엄의 정당성이 점점 더 커질 거고, 그 부정선거가 계엄의 주된 원인인데, 부정선거가 있었다는 사실이 점점 더 확산되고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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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그러다 보면 이 사람들이 윤 대통령을 응원할 수밖에 없게 될 것이고, 1월 20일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을 하지 않습니까?
예. 네.
<laughs> 이제 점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부정선거를 척결을 하겠죠.
네.
그럼 미국에서 그 부정선거가 있었다는 사실들이 쫙쫙 나오면 우리나라에 당연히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것이고, 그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의 정당성은 점점 더 커질 겁니다.
예. 예.
그래서 그 법리적으로도 사실 대통령이 내란죄의 혐의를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게, 예.
근데 이 말도 안 되는 이상한 논리로 누군가에 의해서 지금 이게 사실상 쿠데타가 일어났는데요.
예.
<clears throat> 이 쿠데타가 아마 진압되지 않을까 싶고, 지금 법리적으로도 이제 뭐 한덕수 권한대행이 뭐 헌법재판관의 임명을 당연히 하지 않겠지만, 그 법리적으로도 지금 윤 대통령에 대한 기각이 분명해 보이고, 이렇게 되면 결국에는 윤 대통령이 탄핵 기각 이후에 새로운 동력을 가지고 우리 제2의 건국을 일으킬 수 있도록 응원을 해주고 국민적 지지를 보내줘야 되겠구나, 이런 게 지금 저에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예. 예. 네. 예. 예. 아, 탄핵 기각된 후, 승리한 후에 부정선거도 밝히고 제2의 건국으로 간다. 야, 아주 멋진 시나리오인데 그럴 가능성이 커져 보이는데요. 조금 전에 누군가에 의한 쿠데타라고 하는데 혹시 저 사람도 이상해요.
예, 그렇죠. 네.
왜냐하면 군 장성들 요번에 개입했다고 뭐 전부 다가 뭐 보직 해임하고 이런 건 윤 대통령이 명령 내린 게 아닌데 그건 누가 내린 겁니까? 국방부 장관은 구속돼 있었고 그럴 때 차관이 내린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이거?
아니, 저는 지금 이 상황 자체가 좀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예.
사실 이 대통령은 탄핵소추도 그렇지만 형사소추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네. 네.
헌법상. 그러면은 대통령의 고유 권한인 비상계엄 권한을 발동을 했단 말이죠.
네.
그럼 거기에 대해서 이게 내란이다라고 유권 해석을 할 수가 없는데 갑자기 일제히 검찰, 경찰, 공수처가 덤벼들었단 말입니다.
그러게. 그 누구의 명령이야, 그거?
그러니까 저는 좀 이게 이해가 안 되는데, 근데 어제 좀 이상한 낌새가 있지 않았습니까?
예. 뭐요?
검찰이 공수처에 윤 대통령에 대한 사건을 공수처에 이첩을 했습니다.
그러게요. 이제 와서 또 순순히 이첩을 하네.
네, 그리고 검찰이 또 한 게 그 우종수 국가수사본부장의 휴대폰을 압수했어요.
날뛰다가. 예. 그래, 그거 이상해. 나는 그거 왜 그러지?
아니 뭐 일단 명목상으로는 우종수가 그 계엄 뭐 체포조 뭐 관련 이런 것들을 보냈다 이거인 것 같은데, 그 우종수의 핸드폰에 뭐가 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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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있겠어요?
그 지금 이 말도 안 되는 수사 쿠데타 그 관련된 누군가와 녹음이나 전화 내역이나 문자 내역이 있지 않겠습니까?
예. 예. 예, 그렇겠죠. 예.
예, 그래서 야, 이거 잘하면 오히려 경찰 쿠데타 세력들을 잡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사실 들었고요.
아. 예.
그리고 공수처에 지금 윤 대통령에 대한 사건을 이첩을 했는데 사실
아, 잠깐만. 그 공수처 얘기 가기 전에 우종수 국가수사본부장 지금 그 압수수색이 된 겁니까?
네,
구속된 겁니까?
압수수색이 됐습니다.
압색이요. 압색이 수상하다 이거죠.
네, 네, 압수수색이 됐고 뭐 그 보도에 따르면은 이제 참고인 신문이라고 얘기를 하긴 하던데, 근데 우종수 수사본부장이 어쨌든 지금 경찰청장하고 서울경찰청장을 구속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네. 예.
그러니까 참 저것도 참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었는데, 그 사람이 그렇게 결단을 내리고 그렇게 수사를 개시하게 된 계기가 분명히 있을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근데 느닷없이 또 우종수를 또 압색을 한다는, 압수수색을 한다는 거, 이건 또 뭐예요? 되치기를 한다는 거예요? 뭐예요?
저는 이제 검찰이나 수사기관들이 살짝 멘붕이 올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예.
불어라 동남풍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예.
왜냐하면은 활이나 총구가 윤 대통령을 향하고 있다가 일제히 방향 전환 이렇게 해서 진짜 내란 세력을 겨냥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
네. 아, 어,
그래서 지금 보면 우종수의 핸드폰이 지금 압수수색되면은 그걸 까면 뭐가 나오겠습니까? 얘가 통화를 한 내역이나 문자를 주고받은 내역 이런 것들이 나올 건데, 뭐 민주당과 내통을 했다든지 내란 세력과 연루가 돼 있다든지 이런 것들이 나오면 진짜 내란인 거죠.
네. 음. 아, 그렇죠.
예, 그래서 그리고 검찰이 갑자기 윤 대통령에 대한 수사를 넘겼단 말이죠.
예. 예.
그러면 윤 대통령에 대한 수사를 공수처가 하는데 공수처는 사실 수사를 못하는 기관입니다.
네, 그렇죠.
예, 아마 구속된 사람이 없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그게 사실 수사 역량 자체가 되게 없어요.
어. 네.
그런데 이제 수사 베테랑 중에 베테랑이 윤 대통령을 수사하기가 사실 쉽지는 않을 겁니다.
네.
그럼 시간은 흘러갈 수밖에 없을 것이고
음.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국제 기류거든요. 국제 기류.
네.
그러면은 지금 뭐 우리 박사님도 보시겠지만 외신들이 누구를 까고 있습니까? 우리나라에 지금 윤 대통령을 계엄을 했다고 내란으로 모으는 세력들을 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게요.
미국에서.
특히 서방 세계에서 그러고 있어요.
예, 특히 진짜 뭐 미국에서는 특히 공화당 쪽에서는 특히 그렇게 바라보고 있고 1월 20일 이후가 되면 그게 전부 다 더 심해질 겁니다.
예. 네. 네.
그런데다가 어제 잠깐 그 대만 집권당인 민진당에서 윤석열 대통령 비상계엄 지지하는 글을 SNS에 올렸다가 내렸어요.
네. 예.
그래서 이 지금 국제적인 기류가 지금 아 이거 중공과의 싸움이다라는 식으로 지금 이게 형성이 된단 말이죠.
음. 예. 예.
그러면 한반도 특히 한국이 중국이 먹으면 안 된다.
예.
그런 분위기가 나오고, 그래서 최근에 이제 국제적으로는 이제 지금 윤 대통령에 대한 지지가 점점 더 표면화되고 있고요.
그러게요. 예.
이리 돼가지고 이제 뭐 트럼프 대통령 지지가 되면은 아 트럼프 대통령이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구나 되면은 사실 그 탄핵을 주도하는 진짜 내란 세력들의 힘이 꺼집니다.
음.
거기에다가 지금 또 요즘에 재밌는 국면이 있잖아요. CIA 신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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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예요. 예.
예, 이 사실 뭐 연예인들이나 이런 그 좀 생각 없는 그 좌파 편향적인 연예인들이 좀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예, 그런 사람들이 아마 이 내란을 주도한, 진짜 내란을 주도한 그 세력들하고 연계가 돼서 흥을 돋구는 것 같은데, 이제 CIA 신고가 진행이 되고 이러다 보니까 그들이 이제 몸을 사리지 않습니까?
예. 예, 지금 사리고 있어요. 막 지우고 그래요, 막.
네, 그리고 점점 이 분위기를 보는 우리 일반 국민들이 왜 윤 대통령을 비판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미국에서는 나쁘게 생각할까라는 인식을 하게 된단 말이죠.
예. 음. 예.
그러면 이게 결국에는 친미냐, 친중이냐, 반중이냐, 반미냐 이런 어떤 그런 싸움으로 갈 수밖에 없는데, 우리나라 국민의 일반적인 인식이 친미 아닙니까?
음. 네.
친미 반중 아닙니까?
그렇죠. 예.
예, 그렇게 흘러가게 되면 결국 사람들이 이제 꽃피는 봄이 오기 전에 아마 자각을 크게 할 겁니다.
음. 예. 그러네. 예.
네, <laughs> 게다가 이제 또 되게 또 재미있는 게, 제가 오늘 페이스북에 하나 올렸는데, 요즘에 그 부정선거에 대한 이슈가 상당히 커졌잖아요.
예. 예.
지금 20, 30대들이 점점 깨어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예.
네, 그들이 이제 제일 꽂히는 게 이제 형상 복원 기능에 대한 종이.
<laughs> 말도 안 되는 거.
예. 근데 이 형상 복원 기능 종이 이게 뭐 오상진이 나와가지고 막 아닙니다 막 이러면서 거짓 팩트 체크를 했는데 그 내용을 사실 내렸습니다.
예. 예. 예.
선관위가.
예.
그 비싼 돈 주고 올린 거를 내려버렸단 말이죠.
예.
그래가지고 국민들이 <clears throat> 왜 내렸냐 이렇게 정보공개 청구를 한 거예요.
예.
그랬더니 얘들이 지금 하는 답변이
네.
상대적으로 복원력이 좋은 편이나 형상 기억 기술이 적용된 것은 아닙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투표용지는 상대적으로 복원력이 좋은 특수용지를 사용한다는 의미로 게시한 것이다.
음. 음.
그래서 근데 형상 기억 종이로 투표용지를 사용한다는 오해를 불러일으켜 해당 영상을 내렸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하, 예.
예. 점점 더 자기 자승자박인 거예요, 얘들이.
예.
그리고 선관위가 지금 팩트체크라고 보도자료를 막 올리고 있잖아요.
예.
근데 선관위의 보도자료에는 아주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뭡니까?
사람 이름이 없어요.
허허.
공문서에는 사실 책임자가 누군지 나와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선관위원장이든지 아니면 뭐 상임위원이든지 사무총장이든지 뭐 나오죠.
예.
대변인이라든지 뭐, 예.
그 박사님 한번 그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랑 가보시면 그걸 다운받으시면 사람 이름이 한 명도 안 적혀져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러니까 아무도 책임지지 않으려고 거짓말을 올려놓고 그냥 이렇습니다라고 지금 국민들한테 광고를 하는 거예요.
음. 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국민을 호도를 하고, 제가 이제 2017일 날 선거무효소송 재판을 또 갔거든요.
음. 네.
그래서 <laughs> 갔는데 이제 제가 그 특별 일부 재판은 이제 그 8건을 한단 말입니다.
네.
제가. 그래가지고 기다리고 있는데 옆에 김두관이 있는 거예요.
어허, 김두관,
예, 그래가지고 저 사람이 도대체 왜 왔지?
어.
이래가지고 지금 부정선거가 쫄리니까 지금 이 변론을 들으면서 이 부정선거에 대한 상황을 한번 염탐해 보려고 왔나?
음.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 처음에는.
예. 그랬더니 왜 왔어요?
그랬더니 근데 원고로 온 거예요.
원고.
예.
어.
김두관이가 원고로 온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그 양산시 선거관리위원 그 장을 상대로
음.
그 법정 변론을 하는 거예요. 자기가 변호사 없이.
그러니까 부정선거를 밝히겠다고 나온 거예요?
예.
<laughs> 야, 재밌는 상황이.
아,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딱 하는 말이 전자개표기 믿을 수 없다.
예. 좋아요.
예. 그래요. 내가 원래 여론조사에서 내가 많이 이겼는데 김평한테 졌다.
그렇지. 음,
이렇게 얘기하고 전자개표기 문제가 많아가지고 키르기스탄하고 콩고 등 다른 나라에서 부정선거가 사용됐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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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미분류 투표지 이거 재분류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심각하다.
오케이. 예.
전자개표기가 알고리즘 조작하면은 부정선거 된다.
어.
뭐 이런 말을 쫙 하는 거예요.
제대로 알고 있네?
네, 그래서 제가 아니 저게 왜 김두관 입에서 나오지 이러면서 속으로는 박수를 쳤는데 눈은 희동거려졌습니다.
예. 그러네. 예.
그래가지고 자기가 증거를 많이 가져왔는데 이제 제출하겠다.
음,
그러면서 이미지 파일 대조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미지 파일하고 실물 투표지 대조를 하면 된다. 이것만 하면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clears throat> 이 사람이 근데 자기가 많이 득표했다라는 말은 하지는 않습니다.
예, 어, 어,
보니까. 근데 전자개표기 무효다라는 주장을 확실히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선거가 무효가 될 사유를 알고 있는 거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걸 대조를 딱 해야 된다라고 하고 나갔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대조하는 방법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모르시길래 제가 그 다음에 제가 변론을 쭉 했는데
예,
이제 바코드를 가지고 대조를 하면 된다 이렇게 좀 설명을 해드렸거든요, 대법관들한테.
예, 예.
근데 이번에 특별 일부의 대법관들은 기존 4.15 대법관들하고 좀 달리 이 부정선거에 대한 그 심각성이 있다는 걸 인지를 하고 있어요, 지금 이제.
음, 음. 아, 인지를 하고 있구나.
네, 과거에는 다 무시를 했거든요.
오, 오케이.
근데 제가 이제 변론을 처음 할 때 베네수엘라 대법관 얘기를 했어요.
음, 음, 음.
베네수엘라 대법관들이 지금 미국의 제재 대상이 됐거든요.
네.
권한 남용하고 민주주의 위반으로 미국 제재 대상이 되면 미국 여행도 못 가고 미국의 그 통장이나 이런 건 다 압류당합니다.
오, 음, 예,
그 정도로 심각하게 이제 제재가 되고 있는데 한국의 대법관도 그리 될 수 있다라는 식으로 제가 좀 얘기를 좀 했었어요.
음. 어이구, 그거 중요한 얘기예요. 예.
부정선거를 침묵하는 대가가
있어야지, 그럼.
나라를 망하게 하는 것인가 동시에 이제 미국의 제재 대상이 될 수 있다라는 걸 좀 강조를 좀 했습니다.
음. 왜, 좋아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뭐 대통령도 대통령직을 걸고 이제 부정선거 재판을, 아니, 부정선거를 계엄을 했고 이 정도로 엄청난 카르텔이 있다라는 건데 이 증거조사 철저히 해주길 바란다고 얘기해가지고 이 대법관들은 증거조사를 또 철저히 한다고 얘기를 했어요.
응. 예, 음, 예, 예,
그래서 지금 이 경우에 따라서는 법원에서 부정선거다라고 인정을 할 판입니다.
음.
지금 보니까.
좋아요. 야.
예, 분위기 자체가 지금 그런 식으로 지금 <laughs> 흘러가고 있어서
어, 좋아요.
제가 이거 도대체 어떻게 되고 있는 거지 이런 생각이 들고, 이 윤 대통령이 이런 것까지 계산하고 지금 비상계엄을 하고 탄핵 소추가 되는 그런 것까지 감수를 했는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은 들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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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네요. 어,
예, 뭔가 사즉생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예.
이 엄청난 카르텔을 대통령 하다 보니까 알게 되고 곳곳에서 막 이런 좌파나 좀 종북 세력, 종중 세력들이 대한민국을 점령하고 있다는 걸 인지를 하는데, 이 사실 국민들이 각성을 하지 않으면 계속 이 반복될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렇죠. 예.
예, 이 탄핵 소추가 되고 탄핵 재판이 진행되는 동안 국민들이 이제 각성을 하면 결국에는 어느 순간이든 곳곳에서 부정선거의 그 증거나 분노나 판결이나 이런 것들이 나와서 대번에 다 바뀔 수 있는 그런 여지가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저는 <clears throat> 김두관이 <laughs> 부정선거라고 주장을 해가지고 제가 바로 스카이데일리 허경 기자한테 전화해서 이거 특종이다라고 얘기를 전달을 해가지고 예, 인터뷰 받아가지고 내게 했거든요.
그러네요. 어, 예. 네, 기사 나온 거 봤어요. 예. 예, 예, 잘했어요. 아주. 예.
예, 아니 행자부 장관하고 중진 사선, 민주당 사선한 사람이 부정선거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여야가 다 부정선거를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 <laughs> 그러니까 대통령서부터 다 여야 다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판사들도 바꿔지는 거죠.
예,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지금 국힘당이 지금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사실은 특별조사위원회 설치입니다.
그렇지. 예.
부정선거 진상규명 특위를 빨리 만들어가지고 이걸 빨리 올려야 되는데, 지금 좀 저는 권성동 지금 현 그 권한대행이 너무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예.
뭐 내각제 이런 거 할 게 아니라 부정선거 진상규명 특위를 만들어서 윤 대통령이 이제 기각이 됐을 때 제대로 대한민국을 바르게 세우고, 저는 사실 뭐 좌파들이나 지금 탄핵 세력들이 뭐 조기 대선 얘기를 하잖아요.
예. 음. 음. 예.
조기 대선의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은 조기 총선이 될 수 있어요.
응. 그렇지. 아, 그렇지.
지금 이렇게 되면 부정선거로 국회 자체가 가짜 국회라는 사실이 국민들한테 선포가 되고
음. 예.
다 무효가 될 겁니다. 그러면 다시 선거를 치러야 되는 조기 총선이 올 수가 있습니다.
음. 그렇지.
물론 그 전에 뭐 민주당은 해산이 될 수도 있겠죠.
아. 그럼요. 예, 예.
<laughs> 이런 상황인데 아직 국민들이 좀 깨어난 국민들이 없어가지고 이런 전망을 좀 못하고 있는 거 아닌가.
아니, 이제, 아니, 조금씩 깨어나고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지금 저도 댓글이나 이런 상황을 보는데 지금 뭐 그 선거 부정선거에 대한 뭐 선관위 해명이나 이런 거에 대한 댓글이나 거기에 대해서 한마디도 안 하는 민주당이 있잖아요.
음. 음. 예.
이런 것을 이상함을 국민들이 조금씩 인지하고 있는 것 같아서, 야, 윤 대통령이 어찌 보면 정말 어마어마한 도박을 했고 이 도박에서 결국 승리가 할 거라는 생각이 들고, 사실 한 3년 전 데자뷰라고 생각을 하는데 3년 전에도 윤 대통령이 상당히 많이 몰리지 않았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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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었죠. 예.
예, 검찰총장 앞에서 많이 몰리고 뭐 검찰총장 그 대검찰청 앞에 막 화환이 놓이고 이랬는데 지금 판이 더 커졌습니다, 사실.
오케이. 예.
<clears throat> 그래서
그때 그거를 이기고 대통령까지 됐잖아요.
그러니까요.
자, 이제는 지금의 코너에 몰린 걸 이기고 완전히 역사의 영웅으로 제2의 건국으로.
근데 지금
야.
예, 저는 딱 그런 그림이 그려져가지고, 그리고 지금 윤 대통령이 하는 행동이 트럼프 대통령이 제일 좋아하는 행동이잖아요.
음. 그렇지. 예.
본인도 윤 대통령과 같은 탄핵소추의 아픔을 겪었고 수사의 아픔을 겪었는데 부정선거 때문에 이 탄핵소추 당하고 이런 게 트럼프 입장에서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할 거 아닙니까?
음. 예.
그러니까 같은 신발을 신은 거예요.
그러네요.
예, 저는 엄청나게 좋은 그 대운이 들어올 위기라고 생각이 들고, 이 위기를 우리가 잘 극복을 하면 정말 와, 우리가 정말 그동안 화가 났고 막 분노했던 그런 것들이 대번에 좋아질 수 있는 그런 국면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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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습니다. 자, 잘 내다봤어요. 저도 비슷하게 내다봤는데, 우리 박주현 변호사 역시 뭔가 깊숙한 걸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아직 안 까는 것 같은데, 아직 기다려 보시죠, 뭐.
네네. <laughs> 아니, 아무튼 태평양에서 너무 좋은 소식들이 많이 전해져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박주현 변호사의 역할이 이제부터 큽니다. 네.
네, 충성.
네, 충성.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아하. 들으신 대로 조기 대선 좋아하네. 조기 총선 간다. 어? 조기 총선 가요. 법원도 부정선거를 밝히는 분위기로 감지되고 있다는 건데요. 김두관이 나왔었습니다. 지켜보시죠. 확 물결이 이 부역자들, 내란 이 선동의 부역자들 이제, 그리고 이 권성동 씨 잘 하세요. 지금 스탠스 잘못 잡으면 큰일 납니다. 네, 마치겠습니다.